회사에서 유튜브를 보다가 너무나 쇼킹한 걸 봐서 너무 놀랐어요. 지금 너무 충격을 받아서 바로 지금 영상을 만드는 중인데요. 이미 나온 영상인데 동물보호단체 care에서 나온 영상이에요. 유튜브 영상. 그 고양이 장난감 이런 것들이 전부 다는 아니고 전수 조사를 한 건 아닌데 샘플 조사를 했는데 그 털들이 고양이 장난감에 있는 그 털들이 고양이 가죽, 고양이 털 그걸로 만들었다는 사실에 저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요.
음.
지금 바로 그 유튜브 영상인데요. 그냥 쇼킹해요. 쇼킹해. 이게
이거, 많이 나오는 건데?
이게 사실이라면 와, 이 너무 잔인한 일인데 이건. 고양이의 장난감이 고양이의 가죽으로 만들어졌다는 게
다른 장난감에도 쓸 수 있잖아요.
그렇기도 하겠죠. 그래 지금 소름 끼치는 게 우리도 여름이 가을이 놀게 해줄 그 흔드는 거 회색 그 뭉치 있죠.
응,
털이 있었잖아요.
응.
그것도 고양이 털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니까. 너무 끔찍해서 너무 놀라워서요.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고양이 장난감을 고양이 가죽으로 만든다는 게 너무 놀랐어요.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려면 그 털 모양의 장난감을 사지 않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.
근데 대부분 털 좋아해서 털 장난감이 많잖아요.
그렇긴 하죠. 그렇게 소비를 하니까 그렇게 고양이가 죽어가는데
응, 응.
고양이가 고양이 가죽으로 논다는 게 나는
그러게.
그건 정말 이해를 못하겠네요.
나 진짜 처음 알았다.
오늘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건데요.
응,
끔찍하다는 말밖에는 너무 끔찍하네요. 동물보호단체 케어 영상이고 여름이 가을이를 키우고 난 뒤로 이 동물보호단체 <clears throat> 고양이 학대 관련 영상이란지 제가 많이 좀 찾아보는 편인데
응, 응,
이런 게 보이더라고요. 좀 끔찍하네요, 이거.